안녕하세요. 홍윤식 세무사입니다. VD컴퍼니와 함께 자영업자분들의 세무적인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영업자분들에 따라서 직접 세금 신고를 하시는 분도 있고 세무사에게 맡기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직접 신고를 하는 경우, 세무사에게 맡기는 경우 두 가지 모두 방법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절세는 결국 잘 아는 만큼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쵸? 오늘은 사업자분들의 가장 큰 고민인 인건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의 주제는 인건비 어떻게 하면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입니다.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개인 사업자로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사장 인건비도 세금 혜택 받을 수 있나요? 결국에는 비용 처리할 수 있나요? 라는 문제인데요. 처음 자영업을 시작하시는 분들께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기도 해요. 개인 사업자의 대표자, 즉 사장님의 인건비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비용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. 사장님의 인건비, 사장님이 먹는 식사 비용, 사장님이 혹시나 다쳤을 때 약국을 간다고 했을 때의 지출 금액 등 전부 비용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세법상 개인 대표자를 위해 사용하는 지출은 사업용 지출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직원 인건비는 비용 처리가 될까요? 당연히 됩니다. 비용 처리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를 뿐입니다. 비용 처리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직원을 고용하는 방법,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하는 방법, 또 시간제 프리랜서를 고용하는 방법인데요. 위 세 가지 방법 모두 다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. 처리 방법이 조금씩 다를 뿐입니다. 그럼 두 번째 질문 한번 해볼게요. 직원 인건비 대신 서빙로봇 구매액 및 렌탈 수수료 비용, 비용 처리할 수 있을까요? 당연히 가능합니다. 서빙 로봇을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일시불로 구매하는 방법, 렌탈 후 소유권을 이전받는 방법, 그리고 구독형 렌탈 방식입니다. 서빙로봇 등의 기계 구입 비용은 각 매장의 매출 및 순이익에 따른 소득세율을 적용해서 절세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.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단순 비용으로 계산했을 때 가장 이익인 것은 일시불 구매입니다. 이자 비용이 들지 않기 때문인데요. 다만 목돈이 들어간다는 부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선택하는 것이 약 36개월 동안 비용을 나눠내고 소유권이 이전되는 렌탈 후 소유권 이전 모델입니다. 이 역시 매달 내는 렌탈료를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
이자 비용을 일부 부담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목돈이 들지 않고 36개월간 꾸준히 비용을 내고 나면 36개월 후부터는 소유권이 넘어오기 때문에 추가 비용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. 또 하나의 모델은 구독형 렌탈인데요. 로봇을 소유하지 않고 렌탈 비용을 계속 지급하면서 로봇을 대여하는 개념입니다. 렌탈 후 소유권 이전보다 당장 들어가는 월 고정 비용이 낮을 순 있지만 그 금액을 계속해서 지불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매달 내는 렌탈료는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. 그럼 세제 혜택에서는 어떤 게 더 유리할까요? 단순 비용으로 계산했을 때는 이자 비용이 없는 일시불 구매가 가장 유리하고요. 그 이외에는 가게 매출에 따라 결정되는 소득세율에 따라서 변동되기 때문에 특별히 어떤 것이 더 유리하고 불리하다고 말하긴 좀 힘듭니다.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렌탈 후 소유권 이전 모델이 구독형 모델보다 전체 지불 비용 면에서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3, 4년 이상 사용한다고 생각한다면 서빙 로봇을요, 저는 렌탈 후 소유권 이전 모델을 추천드립니다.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도 계셨어요. 직원 채용 비용과 서빙 로봇 렌탈료 비용을 비교해 본다면 어떻게 되는가? 우선 직원 채용 비용은 월 200만 원을 급여로 책정했을 때 가정사항입니다. 월 200만 원. 대표자가 부담하는 4대 보험은 월에 약 19만 원 정도가 됩니다. 여기에 식대, 추가 수당, 상여 등의 기타 비용이 발생하죠. 서빙 로봇은 소유권 이전 모델일 경우 렌탈료 기준으로 하루 약 2만원, 월 60만원 정도입니다. 산술적으로 계산했을 때 추가 수당이나 상여금 등의 비용을 제외하더라도 서빙 로봇이 직원의 3분의 1 이상의 역할만 수행할 수 있다면 비용 절감 측면에서 충분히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게다가 일시불로 구매하거나 3년이 지나 더 이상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 서빙 로봇을 소유하게 된다면 그때부터 비용 절감 효과는 매우 커지게 될 것입니다. 비용은 더 이상 들지 않지만 직원의 역할을 대신 해주는 서빙 로봇을 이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3, 4년 후를 예상한다면 효과적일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 인건비를 가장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보다 좋은 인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사장님들이 직원에 대한 스트레스 중에 하소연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. 직원 뽑는 구직 스트레스, 또 직원 때문에 생긴 고객 클레임 처리, 이런 사람에 대해서 오는 스트레스가 상당한 것 같더라고요.
어떻게 보면 가장 큰 비용 낭비는 직원이 그만두는 상황일 겁니다. 교육하는 데 들었던 시간, 사장님들이 공을 들였던 시간 등 모든 것들이 직원이 그만두는 순간 휘발되어 버리는 비용이 됩니다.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. 서빙 로봇 같은 장비를 활용하면 사장 및 직원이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다는 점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을까요? 한번 예전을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. 오이채를 썰거나 대파를 썰거나 설거지를 하는 일도 과거에는 모두 사람이 했던 일이지만 지금은 야채 써는 기계를 활용하거나 식기세척기를 쓰면서 수 있게 되었잖아요. 서빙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. 무엇보다 좋은 직원들이 효율적으로 오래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인건비를 낭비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자, 오늘은 인건비 그리고 인력을 보조하는 장비나 기계 등의 비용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